네, 이쪽은 아, 신불 간월 영축산 가는 길이고요. 네, 이쪽은 오늘 산행 코스인 아, 재약 천왕산 예, 가는 길입니다. 네, 오늘은 그, 아, 영남 알프스인 아, 능동 아, 천왕산 아, 재약산에 왔고요. 약 아, 십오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코스는 아, 능동산 넘어서 아, 샘물상회, 그리고 천왕산, 아, 그리고 예, 수미봉이죠. 아, 재약산에 가서 아, 그리고 표충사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능동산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주차장에서 능동산까지는요, 예, 아, 경사 구간과 이렇게 되고 있는 아, 데크 계단길로 한 일 점 일 킬로미터를 또 올라가야 합니다. 네, 능동산은 예, 구백팔십삼 미터고요. 어, 울산광역시 울주군 상북면 양등리에 있습니다. 자, 능동산은 그 영남 알프스의 산군 중에 하나이고요. 예, 가지산과 아, 천왕산, 재약산의 유명세에 그려 저 이름이 좀 묻히고 있는데요. 예, 성남제에서 천왕산에 뻗은 산줄기의 중간 지점에 우뚝 솟아있는 산입니다. 언양에서 얼음골로 넘어가는 도로가 아, 개통되기 전에는 주변의 산세 속에서 아주 아, 깊은 예, 묻혀 있었던 아, 그러한 예, 능동산이라고 합니다. 네, 한 일 점 삼 킬로미터 왔고요. 예, 능동산 정상입니다. 여기서 예, 천왕산까지는 오 점 구 킬로미터 남았고요. 예, 배내고개에서 일 점 삼 킬로미터 정도 올라온 것 같아요. 예, 저 이정표가 아주 멍청합니다. 예, 여기가 예, 세종골 아, 약수터고요. 예, 약수터에서 목을 아, 축이는 길손이요. 예, 물 한 모금 예, 먹으면요, 예, 꽃사슴이 됩니다. <laughs>
아우, 나 꽃사슴 됐다.
예, 이 집이 나타나면요, 예, 샘물상의 천왕산 방향으로 가다가 예, 능동산 이봉, 예, 꼬리표가 나면은 예, 산 쪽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올라가.
예, 임도를 만났고요. 여기서 샘물상회까지는 예, 삼 점 육 킬로미터 임도 따라 아, 계속 직진해야 합니다. 그리고 능동 이봉이 하나 있는데 앞에 좀 가면은요, 이정표가 하나 있어요. 거기서 우틀에서 아, 들어가면은 능동 이봉을 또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아, 패스합니다.
그래서 앞에 보이시죠? 네. 네, 천왕산, 아, 오른쪽에 보이죠? 천왕산에 왔고요. 네, 천왕산은 경남 아, 밀양과 아, 울산 광역시 사이에 있는 아, 높이는 천백팔십구 미터고요. 예, 샘물상에 예, 거의 다 왔습니다. 네, 샘물상에 왔고요. 여기까지 오 점 이 킬로미터 어, 정도 온 것 같습니다. 능동산 일 점 칠 킬로미터, 그리고 그 이후로 예, 삼 점 육 킬로미터 왔으니까요. 예, 여기서 예, 다시 천왕산 쪽으로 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에 보이는 것이 샘물상회고요. 예, 저기 가서 막걸리나 이렇게 예, 순두부 이런 걸 먹고 또 올라가도 예, 좋은 장소니까요. 여기 능동 재약산 오면은요, 예, 뒤에 샘물상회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네, 샘물상회에서 아, 천왕산 정상까지는 한 일 점 팔 킬로미터 되는데요. 아, 또 주변에 예, 억새가 또 아, 멋지게 또 늘어나 있어서 아, 주변이 아주 멋진 또 구간입니다. 네, 아, 천왕봉 예, 저 거의 다 왔고요. 예, 이쪽은 예, 예, 북쪽과 서쪽은 예, 급경사를 이루나 예, 동쪽 예, 사면 일단 비교적 완만한 경사를 이루고 있는 곳이고요. 이제 또 사자평이라고 불리는 예, 광활한 고원을 또 이루고 있어 어, 아, 재약산의 예, 남동 사면으로 어, 이어지는 곳입니다. 예, 그리고 이것 어, 천왕산의 수림은요, 예, 주로 아, 참나무의 예, 단수림을 아, 이루고 있고요. 예, 사자형 고원의 억새풀 아, 군락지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장관입니다. 네, 천왕산 한 백오십 미터 남겨둔 곳인데요. 여러분 뒤에 보세요. 여기 억새가 지금 노랗게 황금물결을 하고 있는데 보세요. 혼자 볼 수가 없어서 여러분 같이 공유를 해봅니다. 아, 앞에 지금 아, 천왕산에 아, 영남 알프스 인증을 하려고 줄이 한 이십 미터는 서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천왕산에서 아, 다시 또 보겠습니다. 우리 앞에 계신 분 이번에 또 영남 알프스 또 하시는 거죠?
네.
아, 이번에는 또 뭐 주나요? <laughs>
네. 뭐 은하 준다고 말을 했는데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요.
아, 은하. 네. 뭐 작년에도 뭐 이렇게 은하를 줬는데 올해도 또 은하를 주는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올해는 은하를 받아서 강냉이로 바꿔 먹겠습니다. 네, 천왕산 한 삼십 미터 남았고요. 예, 이천이십삼 년도 영남 알프스 예, 메달을 획득하기 위해서요. 예, 사람들이 요즘 엄청 다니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천왕산 정상이고요. 영남 알프스 인증을 하려고 사람들이 지금 예, 줄을 서 있는 게 한 삼십, 이십 미터 있는 것 같아요. 예. 솔직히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고요. 예, 예, 영남 알프스, 예, 농간에 우리가 놀아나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반대편에, 예, 배내, 간월, 아, 신불, 영축사까지 이어지는 영남 알프스 구간입니다. 아, 오늘 뭐 영상 기온이고요. 하늘은 되게 맑습니다. 네, 천왕산 인증을 하고요. 이제 재약산 쪽으로, 아, 여기 사자평 아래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지금 명활 인증하느라고요. 예, 바람이 찬데 저 줄을 또 한 이십 미터 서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 종 찍느라고 시간도 많이 걸렸는데 재약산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재약산 내려가는 길이고요. 여기 영남 밀양 청도 일대 해발 천 미터 이상의 예, 준봉들로 이루어진 영남 알프스 아, 산군 중에 하나인 아, 재약산은 산세가 또 부드러워서 예, 정상 일대 사자봉 주봉은 주변은 억새 지대였으나 점차 억새가 에, 볼품이어서 억새 명사는 제외가 되었지만 얼음골, 표충사, 그리고 층층폭포 아, 등 많은 명소가 있는 곳입니다. 자, 앞에 재약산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들어가고 나무가 많지 않은데. 와, 하늘에다가 안 그런 말고 근데 역광이라서 그림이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요. 아래 사자평이고요. 예, 그 쭉 위에 가면은 예, 재약산이 또 수리봉으로도 갈 수 있는 것이니까 좀 사자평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래 좀 멋있어요.
짧어.
한 번 더.
자, 아니 조금만 더, 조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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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힘내시고요. 하나, 둘, 셋. 아니 팔이 양쪽으로 똑같이 올라가야 돼.
네, 저분.
한쪽 올라가도 다시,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네, 여기가 아, 천왕산 아래 그 재약산 올라가는 구간이고요. 예, 사자평입니다. 사자평. 예, 저렇게 텐트 치고서 예, 밤에 또 야영을 하실 것 같아요. 예. 여기 영남 알프스 하시려고 이렇게 주무시고 하루에 세 개 또 인증이 되니까 이렇게 많이들 와서 이렇게 인증을 하시려고 주무시고 예, 가시는 것 같습니다. 네, 저기 앞에 보이는 것이 예, 재약산 수미봉입니다. 네, 억새밭이 예, 장관입니다. 여기 재약산 예, 사자평 코스고요. 저기가 아, 수미봉인데요. 예, 억새밭 쪽으로 깊이 빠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백 미터 남았습니다. 예, 저 앞에 보이는 것이 재약산의 수미봉인데요. 저기도 아, 물론 예, 사람들이 많아서 또 사진 찍는데 또 많은 시간이 또 소요될 것 같습니다. 네, 재약산 정상 쪽에 예, 영남 알프스 인증하느라고요. 인산인해입니다. 예, 줄 쓴 거 보세요. 예, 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음. 영남 알프스 인증하려고요. 예. 올해는 뭐 작년에는 은화를 줬는데 올해는 은화도 안 준다는데 뭐 이렇게 <laughs> 줄어서 찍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 하지만 저도 했습니다. 아우, 창피해. <laughs> 저도 나쁜 짓 좀 해봤고요. <laughs> 나쁜 짓이 아니고요. 좀 그러합니다. 예. 네, 재약산 아래 이제 표충사로 내려가야 되는데요. 예, 여기 영축산으로 넘어가면 또 통도사, 또 가지산으로 오면은 예, 석남사, 운문산을 넘으면 또 운문사가 있는데요. 그래서 예부터 어, 이 일대 산길은 아무리 험준해도 예, 산승에 표현한 아, 모습을 아, 여기저기서 볼 수 있었다고 합니다. 네, 어, 지금 뭐 시끄럽고 난리 났어요. 예, 이러다가 싸움이 날까 두렵습니다. 네, 싸움이 나면 제가 말려야 되는데, 아유, 큰일입니다, 이거. 네, 난리 났습니다. 네, 저 뒤에 풍경을 또 제가 담아보겠습니다. 네. 이 모양이에요, 이 모양 지금. 아유, 참.
이놈의 새끼들 나오라 그래.
예, 너무 사람들이 줄을 많이 서고요. 이럴 때는 좀 비껴치기, <laughs> 옆치기 해, 하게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내려갈 땐 저쪽으로 내려가고요. 아래 배경이 이렇습니다. 여기 아래 보면은 예, 계단 쪽으로 내려가면은 예, 표충사로 내려가는 길입니다. 네, 정상에서 이제 표충사 내려가려면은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예, 나무 데크 길이 좀 가팔라요. 여기 좀 한참 좀 내려가야 되고요. 예, 저 뒤에, 아, 아니 앞이죠. 앞에 예, 좀 담고요. 예, 고사리 분교 쪽에서 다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나무 계단 데크 내려가서요. 고사리 분교터가 오백 미터 있습니다. 여기로 또 내려가면 되고요. 여기 시그널 잘 보시면 됩니다. 시그널. 네, 어, 표충사 삼 점 구 킬로미터 지점이고요. 저기 위에 보시면, 예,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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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저기가, 아, 지약산인데요. 지금 거기서, 아, 보니까 일 점 삼 킬로미터 내려왔네요. 예, 뒤에 여기 보니까, 아, 억새, 억새밭이, 음, 갈색, 예, 금색을 이루고 있어서 잠깐, 예, 지약산 정상과, 예, 담아볼게요. 예, 지약산에서 일 점 구 킬로미터 내려왔고요. 예, 표충사 층층폭포로 삼 점 삼 킬로미터 방향으로 내려가면 되고요. 여기 임도 따라 쭉 내려가면은, 예, 표충사 가긴 가는데, 예, 층층폭포와 홍주폭포를 패스하고 내려가는 길인데요. 예, 층층폭포로 내려가겠습니다. 네, 표충사 내려가는 길에 층층폭포를 만났는데요. 어, 왜 저 내려가시 위험한데? <laughs> 여기, 여기, 여기가 이 층 폭포고요. 예, 좀 이따가 일 층 폭포를 담아보겠는데요. 아, 지난주에 제가 두위봉 갔는데 거기도 초입에 이렇게 폭포가 어는 곳이 있었는데, 아, 거기보다는 한 세네 배는 더 웅장한 것 같습니다. 예, 층층폭포. 여기는 이 층입니다. 네, 층층폭포 아래쪽이고요. 저기가, 예, 이 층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층층폭포. 층층! 네, 층층폭포. 네, 여기 설명이 있고요. 네, 층층폭포의 일 층, 층층폭포의 이 층. 네, 일, 이 층을 다 담아보는데요. 아, 일 층이 더, 아, 크리스탈 클리어, 예, 더 맑고 깨끗한 것 같습니다.
아, 뒤에 보이는 예, 구름다리를 들어가고 어, 뒤에 예, 충청폭포 한번 담아보고요. 이제 하산길 아, 표충사 방향으로 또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흑룡폭포였고요. 거대한 물줄기가 뿜어내는 흑룡폭포는 네, 저기 써 있습니다. <laughs> 네, 아래에 있는 게 흑룡폭포고요. 내려오는 물줄기가 마치 흑룡 닮았다 해서 흑룡폭포인데요. 아, 흑은 아니고요. 어, 하얀 그 white dragon 같아요. White dragon. 하얀색입니다. 하얀색. 네, 아래 흑룡폭포인데 이제 물이 지금 얼어가지고 예, 흑룡과는 좀 다른데요. 예, White dragon. 예, 흰용 같습니다. 흰용. 흰용. <laughs> 아, 네, 여기 흑룡폭포 네, 안내도가 있고요. 예, 거대한 물줄기를 뿜어내는 흑룡폭포는 네, 흑룡폭포로 불리기도 하며 흑룡이 저기에 따른 하늘로 비상했다고 하는데요. 예, 믿거나 말거나 예, believe or not. 이상입니다. 네, 여러분, 아, 이것으로 저 산행을 마치겠고요. 오늘 아, 영남 알프스 아, 능동 아, 천왕산 아, 재약산이었고요. 십오 킬로미터 예, 코스는 아, 배늘고개에서 일 점 칠 킬로미터, 어, 이 킬로미터 어, 네, 남짓해서 좀 올라왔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서 오 점 육 킬로미터 천왕산까지, 그리고 아, 재약산, 그리고 이쪽 표충사까지 내려오는 예, 코스였는데요. 예, 충청폭포가 오늘 좀 볼만한 구간이었고요. 예, 능동산 올라갈 때 나무데크, 그리고 아, 마지막에 그 천왕산에서 어, 재약산 올라갈 때 좀 언덕이 급경사가 있긴 했었는데요. 어, 그렇게 심한 곳은 아니었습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 산행을 마치겠고요. 아, 다음 주는 어디서 볼까요? 네, 다음 주에는 아, 비밀입니다. <laughs> 네, 여기는 예, 표충사 예, 다리를 지나서 예, 또 왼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표충사 예, 일주문입니다. 네, 뒤에 보이는 곳이 예, 표충사 일주문이고요. 예, 다리를 건너서 예, 주차장으로, 예, 상가 주차장으로 좀 내려가는 길입니다. 네, 표충사 관광지의 상가 주차장이 있고 여기에 버스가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다 내려왔으니까 여기 이곳에 산행을 하면요, 이렇게 내려오셔서 여기에 식당이 있으니까 예, 지역 경제도 살려주면은 예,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나는 건강에 좋고, 아, 지역 주민들은 또 예, 돈 벌어서 좋고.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자, 음식을 이따가 좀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는 재약산 상가 주변에 이제 맷돌 순두부인데요. 네, 맷돌. 맷돌로 만든 순두부인가 모르겠어요. <laughs> 네, 두부. 아, 네, 아래에서 먹고 있는데 맷돌 순두부의 예, 동동주군요. 예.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어유, 막걸리가 맛있네요.
오, 잘생기셨네요. <laughs> 네.